어? 싱드! 무한 수확이나 뜯을까? 너무 만만한 걸 싱드는? 싱드 일단 아래에서 보였고, 이러면 싱드가 이제 귀환을 찍었다 올 가능성이 농후하기 때문에 라인에 가서 대기를 타겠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올 가능성이 굉장히 낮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피가 반피였기 때문에. 그 1렙 날먹 딜교 너무 달고, 바로 1렙의 수확 끝. 똥꼬시 하다가 나가는. 잠깐만, 좆박았다. 이걸 풀 안 써? 풀 썼으면 나 죽었을 텐데.
학살 중입니다.
아, 한 대 더 때리고 잡아볼걸. 잡나 그래도? 잡았네. 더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싱드 대 티모 라인전이 이렇습니다. 티모가 질 수가 없다니까 그냥.
아군이 당했.
아, 네. 마관시 시원하게 올렸습니다 지금. 일로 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이거지. 이러면 아까 샤코는 top에 투자한 시간도 아까워지거든요. 필요할 때가 오거든요 나중에. 응, 수확 너무 달고. 나중에 필요한 UR이 생길 때. 아니 잠깐만, 좆됐다리. 뭐야, 타워 한 대밖에 안 맞았는데? 나쁘지 않고. 이러면 이제 시야가 없는 곳에서 은신을 때려줍니다. 일로 안 오나? 아, 그냥 먹을걸 씨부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싱드 쟤는 오버파밍을 뭐 미니언 온 타이밍도 못 잡고 가냐. 야, 내가 상대하는 입장이지만 깝깝하다. 음? 야, 조이야, 너 방금 Q 그거 뭐냐? <laughs> 아니, 조이 Q로 두꺼비 맞추는 것도 진짜 어지럽네. 어미야. 아니, 근데 그 조이에다가 엄을 붙이니까 약간 어감이 좀 그렇네요. 이런 날 스타크래프트 그 블리자드에서 뭐 홍진호님 기념 행사라도 뭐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거 없나? 아니, 샤코 왜 이렇게 세냐?
제압되어
아니, 이건 솔직히 약간 역사적으로 기록을 해놔야 돼. 네. 잠깐만, 잘 찍은 것 같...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뭐냐? <laughs> 탭댄스 추고 있네. 아니, 근데 진짜 저금통이 따로 없네, 어둠의 수학에. 그거야 모르죠. 아, 잠깐만, 좆됐다리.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안 죽는다고? 아 근데 이거 조이가 너무 다한데. 벌써 7death 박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샤코한테 직원 찔리니까 그냥, 이거 직원이 아니라 목표건인데 그냥? 샤코 가는 데마다 그냥 게임이 이상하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얘는 또 왜 이렇게 세?
제압되었습니다.
더 나이스. 둘 다 잡았네요. 어? 많이 챙겨주질 못하기 때문에 이 개인 사정이. 뭐야 이거 이 새끼. 평타 대만! 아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나도 만만치 않다고 샤코 이 새끼야. 어? 내가 그냥 조스로 보여? 내가 500원짜리 먹었으니까 내가 이득이잖아. 끄 달다 타라.
생중입니다.
오 잠깐만, 이거 짭이잖아. 아 나잖아. 물론 오늘 프레임 드랍 조금 심하네. 네. 아 근데 투컴을 쓰지 않다 보니 이런 문제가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투컴 하면은 그래도 좀 나아질 텐데. 내가 복권 2등만 당첨돼도 투컴 할 텐데. 아니 3등만 해도 투컴을 맞출 수 있을 텐데 정말 안타깝습니다. 2, 3등만 해달라고 1등까지는 바라지도 않을 테니까. 맨날 뭐 5천원 아니면 낙천만 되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렇게 사고 있는데 말이 되지. 그러니까 그렇게 돈을 많이 주지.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바로 암살. 어딜 인생 망한 싱드가 씨발 CS를 먹겠다고 사이드를 돌아.
제압되었습니다.
어휴, 제라스 또 그 와중에 죽었네. 야, 이 직원맨을 조심해야 해. 너무 강력하다니까, 쟤는. 그건 막 3090 이런 거 사실상.
중입니다.
어? 꺽, 솔킬 너무 달아. 스파이더 마인을 밟았구나. 그래, 3090 그거 사면은 컴퓨터 하나 더 맞추는 것보다 더 비싸잖아요. 잠깐 뭐야? 아,
제압되었습니다.
어마어마한 걸 여러 개 넣어버리는.
제압되었습니다.
Good. 아니 모르겠다. 해주면서 버섯 깔고 여기서 이게 버섯이 안 터지네. 아, 참 죽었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너무 좀 갖다 박는데 애들이? 좀 아쉽습니다. 스트리머인데 돈 좀 쓰죠 하기에는 없는데 어떻게 써요? 아니 이게 대북 지원 기금 마냥 어디서 허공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니까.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가시고 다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얘 뭔데 버섯 때리고 있냐? 아, 실명까진 박았는데 이거 어떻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렇지. 내가 써봐서 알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네. 어? 파이크야! 이것도 진짜 미친놈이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잠깐만, 이걸 머리 깬다고? 아니 죽어 이년아 너도. 음? 왜 이렇게 오래 버텨 얘는.
제압되었습니다.
들어가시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머리 터질 뻔했네. 톡!
도저히 막을
어! 죽어 십년아. 어? 어딜 암살하러 오더라 바로 실명. 어? 글쎄요. 아, 내가 골든 3이 지금 내가 있을 티어가 아니라니까.
되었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 아니, 이렐리아가 안 죽는데? 저 마저가 높아가지고. 뭐야 이거 데미지. 어? 나쁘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상대 진 없다. 이거 무조건 우리 거야. 우리 갖다 박지만 않으면. 근데 박았는데? 그건 아닌가? 아니 이게 마저 높아가지고 다 안, 아니 이게 다 안 죽어? 아, 씨발년아. 진짜 어지럽네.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답답합니다 게임이. 답답해요. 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잠깐만 딜이, 아, 씨발 이거 뭔 딜이야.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화가 나네. 어, 뭐야? 어? 이거 막을 수 있나?
포탑
아니, 헤카리마 뒤에서 미니언 끄는 판단 아주 좋고. 아, 이게 안 밟혀? 까비. 어? 아, 이거 싱드가 먼저 밟았으면 싱드 죽었는데. 죽여줘! 그렇지! 다음! 이 새끼 근데 장로 들고 있는데? 아니, 님 죽은 것 같은데요, 헤카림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엇? 이거는 장로를 꼭 빼야 했기 때문에 풀을 갖다 박았어요.
생존은 늘 처절하다.
어? 이게 안 죽어! 쏴! 뭐라도! 오케이! 더 나이스! 잠깐만, 짭이다.
아군이
어휴, 따꼼해라. 음? 아, 이게 궁 때문에 실명이 씹혀버렸네.
적을
아, 전혀 못 눌렀어. 실명 넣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더블 킬.
이거 되나? 아, 근데 이렐리아 살아있다. 아니, 나 돈 5,000원 남아가지고 이거 쓸 데가 없어, 지금. 이거 뭐 사야 돼, 이걸로. 게임이 안 끝나, 이거. 아, 잠깐만.
적 더블 킬. 마무리.
아.
패배.
아니, 내가 이걸 왜 줘야 돼, 대체. 딜 83,000 받고. 일단 상대 정보품. Hi hi. 네, 수고하셨습니다. 응, 실명 한 번 더야. 10년아. 딜교환. 수고하셨습니다. 응, 미니언이 막아줘. 어딜 감정적으로 쫓아와, 이 새끼야. 어? 이게 딜교환이지. 음?
내가 최후의 정찰대원이다.
나이스. 어쩌다가 그렇게 사람이 변한 거야. 음?
정글 속으로 가만히 있어도 귀가 울린다.
오케이, 뒤져라. 수고하셨습니다.
롤 할 때도 그런 적 있습니다. 일로 옵니다. 쇼? 황장님 티모 정말 젖 같아요 하는데 칭찬 고맙습니다. 네. Nice. Q 두 방에 반피. 그러기를 누가 top에 그레이브즈 같은 거 들고 오래. 인정이긴 해. 오케이, 더 나이스. 바로 스파이더 마인. 거리 유지하면서 Q 갈겨주고. 뭐 그렇긴 한데. 네, 고생하셨고요. 죽어 그냥 이 새끼야. 엇? 트런들이 한입 꿀꺽 했으면 조금 화가 났을지도.
제압되었습니다.
이건 아래쪽으로 무빙을 해서 저 친구를 위쪽으로 무빙을 시키는. 일로 옵니다. 일로 옵니다. 가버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아래쪽에서 치고 올라오면 윗무빙을 치게 돼 있거든요. 사람이 심리적으로. 오프라인으로 하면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지. 저게 안 죽어? 까비.
적을
나이스. 오우 쉣. 아니 베이가한테 르블랑 머리 깨질 뻔했어.
처치했습니다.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왜? 뭐하냐 너?
학살 중입니다.
더 나이스. 잠깐만. 아 씨발 이거 핑화였구나. 나 뭐하냐? 아니 나 채팅 보느라 핑화 바뀌는지도. <laughs> 아니 그부야 너 방금 좀 화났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롤체는 좀
적의 동태를 주시한다. 넌 이미 중독되어 있다.
좋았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로 은신해서 조져버리기. 어? 야 잠깐만, 얘 선파자 갔는데? 아니 어쩐지 피가 안 달더라. 어? 자, 타워 부스러 들어갔어. 자, 깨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이건 킬각인데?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한 대만 더 때렸으면 징크스 죽었는데. 어? 아!
되었습니다.
아비. 어쩔 건데, 이 새끼야. 일로 옵니다.
잠깐만. 아, 이거는, 아, 씨. 잠깐만, 이거 잡았다. 더 나이스. 이러면 베이가까지. 이거지, 이거지. 아니, 이 새끼 피가 안 나네. 어근가? 이거 어차피 잡은 것 같은데. 좋았고. 다행이다. 얘가 안 깨가지고. 쟤 선체로 잘 안 죽는데. 아, 까비 이거까지 맞췄으면 잡을만 했는데. 그래도 잡나? 그래도 잡아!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내가 없다, 갔어. 어? 어? 이게 뭐야? 어? 야, 근데 잘 튄다, 상대. 이걸 돌아가면서 저러고 하네. 죽여주고, 캐리! 깔끔하게! 캐리.